네, 맞습니다. 무려 스무 개의 외식 브랜드를 운영하는 사업가이자 사실 이분은 연예인의 연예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바로 백종원 씨가 그 주인공인데요.
만능 간장을
이 한국의 레시피를 책임지고 계시는 분이죠.
원래 고추장 만들 때 엿기름을 써요. 엿기름 알지?
진짜 제가 요리를 너무 못하지만 백종원 레시피 이렇게 너튜브에 치면은 실패는 안 해요.
맞아, 맞아.
네.
그리고 간편하고 쉽고.
어, 너무 쉽고.
맞아요.
엄밀히 말하면 요리 수저가 아니라 이분은 교육 수저라고 할 수 있어요. 교육 수저. 교육가 집안 출신인데 일단 백종원 씨의 할아버지인 고 백창현 씨는 충남 예산군에 위치한 예산고등학교, 예산예화여자고등학교에 속한 예덕학원의 창립자인데요. 국민훈장 모란장과 사학육성 공로상을 수상하기도 한 충남 교육계 그야말로 입지전적인 분입니다.
네, 백종원 씨 할아버지는 물론 아버지도 충남에서 상당한 유명 인사라고 전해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백종원 씨 아버지 백승탁 전 충남 교육감인데요. 예산고등학교 초대 교장으로 부임해 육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교육자 한 길을 걸어온 분입니다.
실제로 제가 백종원 씨의 그 학창 시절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공부도 곧잘하고 리더십도 있었던 학생이라고 입을 모으더라고요. 덕분에 명문고인 서울고등학교를 이제 거쳐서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입학하는 엘리트 코스를 밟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교육학과도 아니고 본인이 지금 하고 계신 요리학과도 아닌 이 사회복지학과는 좀 의외인데 이유가 있나요?
어렸을 때부터 이 요리, 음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가업을 잇는다. 뭐 이거는 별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음. 그런데 아무리 백종원 씨라도 생활비를 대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부모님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교육학과도 조리학과도 아닌 사회 이 복지학과에 진학하는 것으로 부모님과 타협을 봤다고 합니다.
음. 음.
야, 근데 원하지 않았지만 부모님과 타협을 해서 간 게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어.
<laughs> 이건 좀 약간 많은 생각을 하게 하네요.
아, 열받아.
아, 타협이 연대니까 네, 고민하게 되네요.
너무 화난다.
네, 입학 과정은 상당히 특별했던 만큼 네, 학교 시절에도 뭔가 특별하게 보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여러분 대학생활의 꽃이 뭔가요? 바로 소개팅 다음으로 엠티잖아요. 어, 백종원 씨가 엠티만 가면은 백반 한 상을 차려주고 그때그때 이 안주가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즉석으로 뚝딱뚝딱 만들어줬다는 거예요.
와.
와, 백 선생님 와서 나한테 안주를 해줘.
와, 이건 진짜 부럽다.
술이 술술 들어가겠네요.
엄청 들어가지.
예.
와.
와.
근데도 중요한 거 본인의 사비로 백 퍼센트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사회복지학과 맞네요. 잘 배웠네.
어쨌든 별명이요, 슈퍼 부르주아였다고 합니다. 금수저이긴 합니다.
네.
어, 백종원 씨가 학교 생활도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학사 경고를 두 번 받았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전국의 맛집을 찾아다니느라고 수업을 빠졌기 때문이라고 해요. 얼마나 맛에 진심인지 알 수 있고요. 그러다가 스물여덟 살 되던 해인 천구백구십삼 년 쌈밥집을 개업을 합니다. 이 가게의 성공을 시작으로 해서 점점 사업을 확장해갖고 지금의 외식업계의 신화 같은 존재로 등장하게 된 거죠. 교육자로도 십이 년 전 이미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인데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학교법인 예덕학원 이사장에 취임해서 교육가로서도 왕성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야, 사업하시면서 또 방송도 하시고 학교 법인까지 정말 이분은 몸이 진짜, 열두 개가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진짜.
그래서 나온 말이 있잖아요. 이거. 모르세요? 어, 백종원 분신술.
어.
아, 복제, 복제.
어, 복제, 복제.
어.
이러다가 그 광고까지 찍었는데 백종원의 백이 원헌드레드의 백이다. 그래서 이런 영상이 나왔습니다.
어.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이 친구들은 레시피 연구 담당입니다.
아. 이종원, 이종원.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여기는 이십에서 이십구 종원 친구들이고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프랜차이즈 사업 전반을.
그렇지. 근데 프랜차이즈도 계열이 막 다 달라. 중식도 있고 한식도 있고.
뜨거워요. 조심해서.
커피도 하지 않습니까?
고생하죠. 이건 십삼 종원.
우와.
아, 무서워.
움파룸파족 같네요.
그럼 무섭다, 저. 사실 제가 좀 뭐 개인적인 좀 친분이 있어서 옆에서 가끔 볼 기회가 있는데 진짜 바쁘세요.
네.
예, 정말 바쁘시고 지금 저희가 모르는 진행 중인 일도 한 두세 개는 더 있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것도 꽤 있으시거든요.
어.
게다가 이사장을 하고 계신 그 학교 있잖아요.
네.
졸업식에 빠짐없이 또 다 나가시는 걸로 아. 알고 있습니다.
야, 진짜 바쁘시다.
네, 맞습니다. 이 백종원 씨는 지난 이월 팔일 있었던 예산고등학교 오십오 회 졸업식에는 이사장 자격으로 아내 소유진 씨와 함께 동반 참석하기도 했는데 백종원 씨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렇게 학교와 관련된 크고 작은 행사에는 웬만하면 빠짐없이 직접 참석한다고 해요.
네, 근데 백종원 씨가 이 학교법인 이사장으로 취임하시고 학생들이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또 따로 있다고 들었거든요.
바로 급식인데요.
얼마나 잘 나오겠어요.
이 백종원 씨가 이사장으로 취임할 당시에 정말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고 싶다면서 한 달에 두 끼씩 기부를 하는 형태로 학생들에게 백종원표 고퀄리티 특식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저 학교 갈래.
야, 랍스타 뭐야.
와, 저 학교 갈래 나.
와, 바닷가재.
와, 급식에 랍스터가 나와요.
이게 무슨 일이야?
와, 보쌈이야, 보쌈. 보쌈에 순대야.
근데 이 학교에요. 입학 후에 너무 귀여운데 입학 후에 이십 킬로그램가 찐 학생이 있다고 해요.
아이고.
그래서 저는 이 얘기 듣고 어머, 아니 밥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십 킬로그램가 찔 수가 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해가 돼. 저걸 보니까.
최근에는 근데 방송보다는 지역 살리는데 아주 여념이 없으시잖아요.
백종원 씨는 요즘 방송보다 이 지역경제 살리기에 더 열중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백종원 씨가 이 지역경제 살리기를 시작한 이 첫 번째 지역이 어디냐? 바로 고향인 충남 예산인데요. 지난해 자신의 사업 노하우와 이 컨설팅을 공유해서요. 이 예산 시장 살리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거든요. 덕분에 이게 얼마나 대박이 났냐면 방문객 수가 누적 사백만 명의 방문객이 올 정도로 정말 명소가 그리고 대박이 났다고 합니다. 계산해보면 하루 평균 팔천팔백 명의 방문객이 왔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한 수치죠.
네.
충남 예산에 이어서 올해는 전북 남원까지 그 영향력을 뻗치고 있어요. 일단 지난해 그 바가지 요금이 문제가 됐던 전북 남원의 축제 춘향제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근데 올해 백 선생의 일타 강의를 받고 나서 확 달라진 모습으로 호평받았는데
음.
일단 가격이
먹고
그래,
착하다.
싶어.
그래.
장,
이거지,
와,
어, 장떡
이거지.
가격이,
삼천 원.
너무 실하다.
가격이 착해.
야, 근데 사진만 봐도 음식 퀄리티가 진짜 다르네요.
푸짐해졌어.
음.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가격에서 아, 너무, 아, 이건 이게 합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갑 여는 사람들의 마음은 정확하거든요. 실제로 올해 춘향제 행사가 막을 내리고 백종원 씨 덕에 합리적인 가격 책정, 투명하고 위생적인 운영, 그리고 전 세대가 좋아할 만한 메뉴 선정 등 모든 면에서 완벽했다는 평가가 이어졌고요. 그래서 과연 백종원 씨가 다음 지역 살리기 프로젝트를 어디로 가게 될지 기대가 되고 서로 백종원 씨 오기를 정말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갑자기 떠오른 게 백종원 씨가 이제 아이가 셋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교육, 사업, 요리 중 어느 쪽에 재능이 있을까?
오. 백종원 소유진 씨 부부의 막내딸이 올해 일곱 살이에요. 그런데 발레를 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어허.
처음 나간 이 발레 콩쿠르 대회에서 무려 유치부 일 등을 했다라는 또 소식을 전하기도 했어요.
야, 진짜?
근데 확실히 재능이 있다라는 부분을 이 볼 수가 있고요.
관중석에서 발레하는 모습을 딱 보면서 오, 상당한데?
너무 뿌듯하지.
어, 상당, 상당.
목소리 톤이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네.
죄송합니다. 더 허숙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참 재능이 많으신데 자녀까지 셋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음.
이게 세 자녀에게 취향껏 분야마다 물려주면 더 부러울 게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